안녕하세요. 유진사TV입니다. 오늘은 8월 26일 월요일입니다. 지금 한 11시쯤 됐는데 날씨가 흐린데도 엄청 무덥네요. 습기가 많아서 그런지. 여기 토요일날 배추하고 무심을 땅을 만들었는데 그 전에 석회고토하고 넣고 또 그 후에 퇴비, 유박 이런 걸 넣고 지난 토요일날 복합비료하고 또 여기 EM 하고 이런 걸 좀 뿌려주고 땅을 이렇게 토양 살충제, 살균제 뿌려주고 준비를 해놨습니다. 저희는 원래 멀칭을 안 하고 그냥 심을 예정입니다. 땅도 많지 않고 뭐 풀 뽑는 거는 문제가 없으니까. 여기다가 무는 오늘 씨앗 파종을 할 거고, 이쪽 거는 배추를 심을 예정인데, 배추는 9월 한 7일경 그때 배추 모종 정식을 할 겁니다. 작년에 8월 27일 날 모종 정식을 했는데 배추가 너무 컸어요. 너무 알이 뭐 꽉 차가지고 소금 절이는 것도 힘들고, 그래서 원래는 좀 우리가 먹을 거니까 어차피 한 80% 정도면 속을 채워서 먹으려고 해요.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9월 6일, 7일 그때 모종 정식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 고추는 토요일 날 6차 수확을 하고, 역시 이제 6차부터는 고추 품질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
뭐 다음에 딸 것도 많지도 않고, 그때가 장마철 그 순머지 현상이 온 기간, 그 기간 때 열린 거기 때문에 양이 많지가 않아요. 지금 그 이후로는 또 장마철 지나고는 또 많이 열렸는데, 이것들은 9월 한 중순, 하순 뭐 그때 돼야지 익을 수 있을, 수확이 될 것 같네요. 제가 한 근 2주 가까이를 밭에 못 와가지고 관리를 못 해줬어요. 그때 너무 가물었는데 제가 물을 못 주고 관리를 못 해주다 보니까 이 밭에 거름이 없는 것은 아닌데 물이 없으니까 이 고추들이 제대로 영양 공급을 못 받아 가지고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변한 것들이 많아요. 그래도 이제 어제 토요일 와서 물을 주고 또 어제 비가 오고 이래 하니까 끝에는 또 이렇게 새파랗게 건강하게 잎들이 이렇게 잘 나고 있어요. 자, 이제 그래도 이 올해도 역시 이 막걸리 탭 덕인지 아예 담배 나방 그 구멍 뚫힌 고추는 구경하기 힘들어요. 거의 없어요. 탄저병도 없고 고추가 깨끗합니다. 저쪽 끝에 한두 몇 포기 무름병이 와가지고 뽑아버린 적은 있어요. 고추가 지금도 이렇게 막 열리는데, 지금 열리는 것들은 뭐 붉은 고추까지는 기대하기 힘들겠죠. 저도 또 풋고추, 어린 풋고추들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또 그렇게 먹기로 하고. 참, 지금 막 엄청 열리네. 이런 게 이만큼 큰 것까지는 다 붉은 고추가 될 건데, 지금 맺히는 것들은 풋고추가 돼도 풋고추도 양이 많지 않으니까 원래 풋고추도 좀 먹어야죠. 자, 그럼 오늘 무씨를 파종하겠습니다.
멀칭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줄뿌림을 해도 상관없는데 솎아 먹는 것도 힘들어요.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서 거리만큼 해가지고 한 구덩이당 한 5개 정도 씨를 뿌리고 덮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한 30, 요거보다 하니까 한 40, 45 정도 거리를 두고.
너무 먼 거 아니야?
아, 무도 잎이 크더라고. 너무 가까우니까 잎들끼리 막 부딪혀 가지고 안 좋아. 많이 먹을 것도 아니고 뭐 호미 길이보다 조금 더 크게 한 대여섯 개씩 이렇게 뭐 먹는 게,
그렇게 넓게 뿌릴 거면 조금 더 뿌려, 씨앗을. 꺼먹게.
솎아 먹는 걸 싫다면서 먹을 거 많아서.
이렇게 몇 개나 심겠나? 한 20개 심겠나?
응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한 25개, 30개 정도 되겠네. 뭐, 그 정도면 충분하더라고.
충분해.
매년 남아서 뭐, 무 말랭이도 많이 만들고,
무 말랭이 맛있어.
돌 같은 거는 무에 없는 게 좋은데.
너무 멀다.
되게 무씨를 심고 한냉사로 덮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한냉사를 집에 놔두고 안 가져왔네. 그래서 우선 부직포로 이렇게 덮어놓고 내일 다시 와서 한냉사로 덮어야 되겠습니다. 이제 오늘은 고추에 추비를 한 번 더 하고 또 병충해 방제도 하겠습니다. 탄저병하고 담배 나방약을 한 번 더 뿌려주겠습니다. NK비료하고 유니칼슘, 붕사, 유황칼슘 조금씩 섞어 가지고 NK비료를 주로 해서 주겠습니다. 그 무더웠던 여름도 이제 서서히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견딜만 합니다. 우리 유치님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라며 또 가을 농사도 풍작을 이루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진사TV입니다. 감사합니다.